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재료 선택 및 준비. 필요한 재료. 탄자니아식 생선 스튜를 준비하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흰살 생선 필레 오백 지의 틸라피아, 농어, 코코넛 밀크 사백 밀리리터, 토마토 두 개, 양파 한 개, 마늘 삼 쪽, 생강 작은 조각, 파프리카 가루 일 큰술, 커리 가루 일 작은술, 고수가루 일 작은술, 고추 한 개 선택사항, 라임 한 개, 소금과 후추 약간, 식용유 이 큰술, 고수잎 약간. 재료 손질법. 재료를 손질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생선 생선 필레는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둡니다. 토마토 토마토는 껍질을 벗기고 작은 조각으로 썹니다. 양파 양파는 얇게 슬라이스합니다. 마늘과 생강 마늘과 생강은 잘게 다집니다. 고추 고추는 씨를 제거하고 잘게 썹니다. 라임 라임은 즙을 짜서 준비합니다. 고수잎 고수잎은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한 후 잘게 썹니다. 조리기구 선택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이 요리를 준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조리기구가 필요합니다. 큰 냄비, 칼과 도마, 나무 주걱, 볼, 레몬즙 짜는 기구. 조리기구 사용법. 큰 냄비는 스튜를 끓일 때 사용하며 칼과 도마는 재료를 손질할 때 필요합니다. 나무 주걱은 재료를 저을 때 사용하며 볼은 손질한 재료를 담아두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조리 단계. 일 단계 양파, 마늘, 생강 볶기. 큰 냄비에 식용유 이 큰술을 넣고 중간 불로 예열합니다. 기름이 뜨거워지면 다진 양파, 마늘, 생강을 넣고 볶습니다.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약 오 분간 볶아줍니다. 이 단계 향신료 추가. 볶은 양파 혼합물에 파프리카 가루, 커리 가루, 고수가루를 추가합니다. 고추를 사용할 경우 이 단계에서 함께 넣습니다. 약 이 분간 계속 저어가며 볶아 향신료의 향을 돋웁니다. 삼 단계 토마토와 코코넛 밀크 추가. 작은 조각으로 썬 토마토를 냄비에 넣고 잘 저어줍니다. 토마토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약 오 분간 끓입니다. 그런 다음 코코넛 밀크를 붓고 잘 섞어줍니다. 사 단계 생선 추가 및 끓이기. 코코넛 밀크 혼합물이 끓기 시작하면 준비한 생선 필레를 넣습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약한 불로 줄여 생선이 부드럽게 익을 때까지 약 십 분간 끓입니다. 오 단계 라임즙 추가 및 마무리. 생선이 익으면 라임즙을 냄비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고수잎을 뿌려 장식하고 뜨겁게 서빙합니다. 조리 시 꿀팁 및 주의사항. 생선 선택. 신선한 흰살 생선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한 생선은 비린내가 적고 요리 후 식감이 좋습니다. 코코넛 밀크. 코코넛 밀크는 신선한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너무 오래 끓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코코넛 밀크가 분리될 수 있습니다. 향신료 조절. 향신료의 양은 기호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더 매운맛을 원한다면 고추의 양을 늘리고 부드러운 맛을 원한다면 고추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생선 익히기. 생선을 너무 오래 익히면 부서질 수 있으므로 생선이 부드럽게 익을 정도로만 끓입니다. 생선이 익는 시간을 잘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수잎. 고수잎은 생선 스튜의 향을 돋우는 역할을 합니다. 고수잎을 싫어하는 경우 다른 허브로 대체할 수 있으며 기호에 따라 추가하거나 생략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음 포스팅에서 계속됩니다. 전 세계의 맛을 내 주방으로 한 번의 클릭으로 새로운 문화의 요리를 경험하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